피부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리프팅 시술 많이 찾아보셨을 텐데요. 제대로 알아보려고 해도 정보가 워낙 많다 보니까 좀 헷갈리셨을 거예요. 오늘은 피부과 리프팅 시술의 주의사항과 어떤 분들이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동안주치의 유주연 원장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와 얼굴살이 처지면서 얼굴이 좀 울퉁불퉁해지는데요. 살이 많거나 V라인이 되고 싶은 분들, 또 피부 처짐이 고민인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피부과 시술이 바로 리프팅입니다. 수술에 비해 일상생활에 지장이 거의 없고 또 자연스럽게 젊어지는 안티에이징 방법이라서 인기 많은 시술이기도 합니다. 리프팅 장비의 종류는 크게 울쎄라나 슈링크 같이 초음파를 이용한 장비나 써마지, 올리지오, 인모드처럼 뜨거운 열을 이용한 고주파 장비도 있습니다. 메인이 되는 물리적인 원리가 다를 뿐 전반적으로 피부 탄력을 높여주고 얼굴 라인을 다듬어주는 시술들이에요. 무조건 된다, 안 된다 라고 나누기보다는 사람마다 얼굴형이나 피부 타입에 따라 추천하지 않는 부위와 시술들이 있는 건데요. 원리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과도하게 하면 어느 정도는 지방이 좀 줄어들 수 있거든요. 얼굴 살이 빠지면 더 예뻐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 오히려 더 퀭하고 좀 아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항상 진료 볼 때 말씀드리는 건데요. 우리 얼굴의 지방은 소중합니다. 어렸을 때는 얼굴 살을 빼려고 윤곽주사도 맞고 다이어트도 하고 했지만 나이가 들고 얼굴 살이 빠지면 그게 그렇게 아쉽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물론 볼륨이 과하고 살이 좀 많이 처진 경우에는 반복적으로 인모드나 울쎄라 같은 시술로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지방층이 두꺼운 게 아니라 단순히 탄력만 떨어진 경우에는 지방이 위축되는 시술을 반복적으로 하는 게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요. 특히 한국인 중에서 중안면부가 길고 얼굴이 갸름하고 살이 많이 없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리프팅을 계속 받으면 얼굴이 점점 더 길어지고 퀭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이 리프팅 좋다고 해서 계속 받지 마시고 어느 정도 거울 봤을 때 예쁘다 싶으면 그때 잠깐 멈추시라고 권해드려요. 일상생활 하면서 지내다가 다시 또 좀 약간 처지는 것 같다 싶으면 그때 다시 리프팅 시술을 처진 곳 위주로만 하시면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남들이 울쎄라 좋다고 해서 나도 천샷 받고 그 다음에 튠페이스도 받고 인모드도 받고 하다가 점점 해골처럼 얼굴이 패이고 땅콩형 얼굴이 돼서 결국에는 또 지방이식이나 필러, 엘란세, 스컬트라처럼 얼굴의 볼륨을 채우는 또 다음 시술들을 찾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시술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또 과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용 목적의 시술은 항상 적당하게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리프팅 시술을 조심해야 하는 분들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로 얼굴에 살이 없고 중안면부가 긴 얼굴형을 가진 경우, 두 번째로 예전에 리프팅 한번 받고 살이 좀 꺼진 것 같다 싶으신 분들, 그리고 세 번째, 지금 얼굴이 딱 예뻐, 괜찮은 것 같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굳이 매달 리프팅 시술을 반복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볼패임이나 살 빠지는 게 싫은데 피부 탄력은 관리하고 싶은 경우에는 리프팅의 종류와 간격 설정이 중요한데요. 타겟하는 층이 지방층까지 깊게 들어가지는 않으면서 피부 진피층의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는 고주파 시술들을 너무 자주 말고 적당한 간격으로 해주시는 게 좋고, 이 시술의 종류나 간격에 대해서는 피부 타입마다 다를 수 있어서 내원하셔서 진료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내 얼굴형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유튜브 보고 독학을 하시고서 아, 나는 리프팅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하시는데 입가 쪽에 불독살이 두둑하게 쳐져 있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제가 보기엔 너무 예쁜데 매달 시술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일률적으로 공식이 있는 게 아니라 개인마다 얼굴 부위마다 또 다른 옵션들을 조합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집에서 거울로 내가 꽂힌 부분만 확대해서 보는 것보다는 긴가민가 할 때는 전문가와 내 얼굴에 대해서 심층적인 상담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내 얼굴에 맞는 리프팅 시술과 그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리프팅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같은 시술을 똑같이 반복하는 것보다는 내 얼굴에 맞게 맞춤 시술이 가능한 경험 많은 원장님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 많이 드릴 테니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유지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